그 값을 우리가 어디로 수렴하는지 모르니까 그 값을 우리가 알파라고 한번 놔보자고요. 그래서 이 값이 뭐를 갖는다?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. 그럼 판별식이 영이어야 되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어야 되는 거고, 얘가 b니까 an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a의 이엔 플러스 삼이죠. 에이씨가. 그 값이 영이다. 그러면 얘는 an의 제곱 마이너스 사 a의 이엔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다라고 쓸 수가 있다고 그랬지. 그쵸? 어, 우리가 지금 뭐를 찾는 거냐면, 그래서 an이 영보다 클 때 limit an의 극한값을 찾아달라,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. 그쵸? 어, 뭐? 어, limit n이 무한대 루트 an은 그러면 과연 얼마입니까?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, 어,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얘가 수렴을 한다고 했죠. 수렴하는 수열이라고 했죠. 그쵸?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 an이 알파라고 수렴한다면 limit n이 무한대 a의 이엔 값도 알파로 수렴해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계속해서 얘가 어떤 특정한 값으로 수렴하죠. 그쵸? 그러면 n이 여기 있든 n이 여기가 이엔이 여기 있든 얘를 무한대로 보내면 어디로 수렴해? 요 값, 하나의 값으로 수렴한다. 그쵸? 그러니까 똑같은 알파로 수렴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요 값도 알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고요. a의 이엔 값도 극한을 보내면. 그래서 요거를 극한을 보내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이 값도 사 알파가 된다고. 알파 마이너스 십이는 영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그래서 여기서 인수분해를 하면은 어, 이, 육, 십이 알파 알파 마이너스 플러스, 그래서 알파가 마이너스 이가 되거나 알파는 육이 되는데, 어, 그 극한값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 영보다 커야 되는 거죠 지금. 그쵸? an 값이. 그래서 그 알파 값이 육이 되더라. 그래서 이것을 극한을 보내면은 육으로 가더라 라는 겁니다 지금. 그래서 limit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? 루트 육이 돼야 되겠죠. an이 극한을 보내면 육이 돼야 되니까.